네, 안녕하세요. 무식인의 장수 TV가 오늘 소래포구에 왔습니다. 야, 이 갈매기들이 이 반겨주네요.
먹이도 먹고. 잉?
예, 야, 하여튼 오늘 날씨가 이제 완전한 봄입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에, 오늘의 이 소래포구의 이 아마 그 수산물이 에, 어떻게 되는지 에, 한번 시세를 알아보려고 해요. 어, 한번 알아보기 전에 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그 빨간 글자 있죠? 어, 이 구독을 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소래포구의 에, 해산물 시세를 알아보러 한번 가시죠.
미나 어머님이신갑다.
<laughs> 예.
새우가 이렇게 좋은데 싸요.
새우가 많네. 2만원씩.
2만 원.
그러게. 엄청 싸네. 간재미는 키로에 만원씩. 저거는 한 바구니 만 원인가.
쳐야 내가 더 줄게. 이거 한 무대기에. 2만 원인데 제일 큰 걸로 내가 더 줄게요.
저거는 안에 거는 2만원, 밖에 거는 만원.
더 줘요, 언니야. 간잼이 맛있어요. 쪄도 맛있고 매운. 키로에 만 원이야, 만 원. 한 채반에 만 원이야, 만 원.
간재미도 키로에 만원. 야, 새우 많이 나왔다. 새우가 2만원 한 마리. 새- 새우가 한 마리에 2만원씩. 서래가 여기 두 마리에 2만원.
반 마리만 얻어와.
와, 이거 가자미 엄청 크다. 아, 도다리. 이거 얼마나 물어봐.
어떤 거? 그거는 10만 원만 주세요. 7만 원? 3만 원. 3만 원? 어, 어, 어. 이건 얼마? 아, 이거는 아...
아, 소래포구 난전에 지금 이렇게 많이 나왔네.
이게 이름이 뭐예요? 사공복. 응? 사공복. 한복? 그 귀한 한복? 복 중에서 제일 맛있는 복이에요.
이건 얼마예요?
그 2만 원.
아,
아, 중국산 아니고 중국산 3만 원씩 팔아. 3만 5천 원. 3만 5천 원. 시끄러. 4만 원.
이거 얼마라고?
3만 5천.
음, 음.
이게 4월달 되면 비싸니까 오셔가지고 다 뚝 빼는 거예요. 엄청 비싸. 4월달 되면 4만 5만 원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비싸요 2만 원.
지금이 2만원.
어 언니 왔어요?
예, 지금이 2만원.
아이고 잘하네요.
빨리빨리 사가세요.
지금이 싸고 좋아요.
쌀 때 사야 됩니다.
사실 4월달 되면 올라가니까.
새우를. 4월달에는 또 올라간대요.
한 마리만 드릴 거니? 겨울을 잘 드릴게요.
하나 드려. 소금 해드릴까 그냥
와, 쌀같이 이쁘다. 냉동잡이 여기가.
만 원씩.
만 원 드린다고요. 7천 원짜리.
두 마리?
예.
음, 이거 아 이게 7천 원인데 이거는 세 마리만 이건 더 크고
예. 이거는 세 마리 2만 원. 예, 더 커요. 이렇게 크는 거 가는 거예요.
이건 더 크네.
예. 이런 거는 13,000원, 두 마리 2만 5천 원. 뭐 하실 건데, 연포탕? 이렇게 커요, 언니. 다리가 굵잖아요, 언니. 이게 두 마리보다 언니.
음.
이것도 괜찮아요. 이게 만 원씩 받았던 거 세 마리 2만 원 주는 거예요, 이제. 이게 원래 두 마리 만 원, 세 마리 2만 원, 만 원, 만 삼천 원 하던 거예요, 언니. 낙지 들어가요, 낙.
잘, 응?
이거는 뭘 만든 거?
그거 웅어야 오빠. 웅어 언니야. 웅어.
웅어?
응, 웅어.
웅어라는 게 있어요.
응, 옛날에 임금들만 먹던 생선.
음, 요거는 요래가 얼마예요?
맛있어. 이거 만 오천 원인데 만 원씩 드려요 그냥.
아, 지금은 만 원씩.
예, 양이 많아요.
이것도 만 원.
네, 만 원.
어, 저거 많네.
많은 거지. 사는 것도 뻥 해가지고 만 원인데. 이런 게 좋을 텐데 우리 언니는 깔끔하니.
음, 그것도 만 원이에요?
그냥 식용유 뿌리고 구워 먹는 거 바로.
만 원?
아니지 2만 원. 이거 2만 원, 3만 원.
아, 큰 거는 3만.
전 2만 원, 3만 원.
요것도 2만 원, 요거는 3만 원. 이거는 뭐예요?
서대.
서대는 이래가 얼마예요?
이게 서대가 이렇게 커요? 근데 말리면 이렇게 사라지는 거야?
아니요, 이대로 말라요. 크기는 줄지 않아요.
어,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는 이제 두 마리에 5만 원인데 3만 원까지 뜨리로 드려요, 그냥.
아, 또 끓이면 싸다.
오늘 12시에 반에 온 거, 우리 배로.
12시 반에 온 거.
국산이야, 여기, 여기, 여기 물건.
와, 얘네들 이거 봐라고 이렇게 있구나. 와. 야, 진짜 좋은 일 하시네, 아주머니.
와.
왜 가까이 안 와? 우리가 있어서 그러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또 소래포구 난전을 한번 나왔는데, 야, 여기 오니까 뭐 낙지 같은 거 뭐 이런 각종 생선들이 조금씩 있는데, 지금 새우가 완전히 판을 치고 있네요. 새우가 지금 엄청 싸니까 아직 젖을 안 담그신 분들은 어 이걸 좀 사서 어 담그세요. 그리고 제가 여기 전화번호를 올려 놓을게요. 키로에 지금 2만 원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너무 쌉니다. 그러니까 요 전화번호를 댓글란에 대고 올려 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고 어 새우젓을 안 담그신 분은 담, 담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부침개도 해먹고 예 오늘도 무식이네가 여기에 생선 모든 새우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